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집에서 애들 이빨이 발견됐어. 근데 누구 건지 모르겠습니다. 범인은 둘 중에 하나인데 이가 빠진 애가 없어. 너야? 너야? 누구 거야? 이거 누구 거야? 뿌리까지 완벽하게 빠졌어. 음, 누구야? 응? 누가 빠진 거야? 피도 안 나고, 어? 하, 진짜 미스테리합니다. 이 빠진 애가 없어. 다른 애들 건가? 이게 베네분인데 이걸 뜯다가 빠진 것 같아요. 근데 베네분을 항상 뜯는 건 얘인데 둘 다 이 빠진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오늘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병원 가자. 가자. 병원 가자. 좋단다. <laughs>
그 정도예요.
기침하다가 올라오는.
네, 맞아요. 그거예요.
아, 그러면은 근데 조금 가능성이
네. 그래서, 그래서 왜 감기 감기는 그거 아 근데 콧물도 좀 그러고 보니까
조금 기관지염 쪽으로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래도 증상이 계속된다면 뭐 심장 초음파를 본다든지, 심장 초음파도 큰 병원 가서 보셔야 되시거든요. 이거는 심장 초음파 보는 초음파 기기가 따로 있어야 되니까. 그리고 심장 초음파를 보거나 아니면은 아예 그 위장관 계통. 저한테 너무 많이
봤어요, 봤어요. <laughs> 극한 직업. 어, 좀 그런 것 같네.
그쵸?
사월이는 더 힘들더라.
우리 의사 쌤이 협조를 너무 잘해주시는데. <laughs>
그러게요. 약 줘야 되는데. 오른쪽 있고. 없네, 진짜.
뭐지?
없다니까요.
근데 이빨은 하나밖에 없어. 두둥.
어, 진짜.
사월아 미안해. 엄마를 원망해. 엄마를 원망해. 요 크기가 끝순이 거랑 조금 더 비슷해.
근데 왜 사월이도 이거 없냐고.
모르죠.
어디 빠졌는데 모르는 거야 지금.
안 났을 수도 있고.
진짜요?
얘들 개수도 일반 개들이랑 맞지 않아요.
원, 응.
이빨 개수가.
원래 달라요? 네.
이빨 개수가 다르게 나거나. 아...